왜 이렇게 시간
토할 것 같아.
아, 네.
아!
어, 마피아 한 번.
마피아 세 번.
마피아 세
아,
아 웃겨서 그래.
번.
웃겨서 그래.
마피아 세 번.
아 웃겨서.
마피아 세 번.
야 웃지 마, 웃지 마, 웃지 마.
아무도 안 웃었어요.
저희 안 웃어요.
다시 다시. <laughs> 야 웃지 마. 이렇게.
아, 안 웃었어요.
아 그래? 알았어.
알았어요.
네, 좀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.
어?
나 조용히 하고 있어.
어.
아, 한 번 쉬었다.
여섯 번.
소리가 나.
마시면서 틀어 마셨다.
아, 네. 너무 컸어, 다행.
어, 어, 방금 아홉 번.
지금 역류하고 있는 것 같은데.
양이 안 줄어.
왜 먹는 척 하세요?
아 다시 나왔다. 아.
아,
아니, 안 줄어.
어, 줄지를 않아.
아니 줄고 있어 조금씩.
아, 너무 느려요. 먹, 먹는 척 하세요, 왜 자꾸.
그냥 목 올 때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.
진짜. 진짜 안 준다.
아! 아, 열두 번.
와, 무슨 거품이,
아,
마피아 열두 번.
열두 번 추가.
거품이.
실패.
이거?
실패.
이거 아니지. 다 했잖아. 이거. 다 했잖아.
원샷이라면서요.
그러니까요.
아니 니들이 웃겨서 그런 거야.
아무도 안 웃겼는데.
에이,
또
얘기하라고 마피아 열두 번 바꿨는데.
그 정도로, 그 정도 원샷 할 수 있잖아요,
이거 안 해, 이거 이거 안 해도 되지.
맞아.
솔직히.
아까도 저렇게 했어야 되는 거 아니었어?
씩.
아.
아, 선에 솔직하세요.